네, 안녕하세요. 경매로 사주는 아빠 차파파입니다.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경매로 구입할 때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과연 내가 경매로 차를 구입했을 때 실제 차를 보지도 않고 저 차파파를 얼굴도 보지도 않고 차를 구입할 수 있는지, 차라는 게 집 다음으로 가장 큰 자산을 차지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과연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가 가장 걱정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얼마나 나는지, 구입하고 나서 탈 없는 차, 안전한 차 구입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가장 걱정되실 텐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 상담 내용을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 차량 낙찰받은 고객님이고요. 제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고 어떻게 낙찰 받아드리는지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은 실제 고객님과 카톡 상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삼월 이십이일 날 차량 구입하고 싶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카톡으로 자세하게 상담 내용 보내드렸습니다. 경매 진행 절차, 제 블로그 주소, 네이버에 저 차파파 검색하시면은 낙찰 후기들 보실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입찰 방법 안내 남겨드렸습니다. 수수료 안내 자세하게 남겨드리는데 수수료 포함해도 일반 시장보다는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게 또 경매의 장점이고요. 금액보다 더 중요한 게 아무리 싸게 낙찰받았어도 낙찰 이후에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은 절대 싸게 낙찰받은 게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차파파 전문가가 직접 차를 보고 안전하게 믿고 탈만한 차를 찾아드리는 게 제 일이니까요. 그 점 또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고객님께서는 경차를 찾고 계신데, 경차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뭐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반 중고시장과 시세는 큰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거의 비슷한 금액대에 낙찰받을 수가 있는데, 하지만 고객님께서는 안전하게 믿고 집에서 편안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경매 장점이 되겠죠. 경매 입찰 방법 안내 드렸고요. 밴드 주소 남겨드렸습니다. 밴드에 차파파 검색하시면은 매일 출품되는 리스트 아홉 시경에 이렇게 리스트 업데이트 되니까 리스트 볼 수 있고, 저에게 문자 주시면은 매일 저녁 찾으신 차량 리스트 별도로 보내드리니까 그 리스트 보고 같이 좋은 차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리스트 보내드리겠다고 말씀드렸고요. 매일 출품되는 리스트 보내드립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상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지만 차량 등급, 시작가, 주행거리, 연식, 가솔린인지 디젤인지 기본적인 사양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출품 번호가 우측 하단에 나오는데 이 출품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 차량에 대한 추가 상세 정보 보내드릴 거예요. 추가 옵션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실내 사진, 그리고 사고 유무 이런 것들 자세하게 보내드리니까요. 고객님께서는 리스트 보시고 출품 번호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대도 괜찮습니다. 관심 차량들 여러 개 남겨주시면은 해당 차량 상세 정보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해당 차량 보시면은 실내, 외 사진, 경매장에 등록되어 있는 사진 전부 다 보내드리고요. 성능지 사진이랑 똑같이 보내드립니다. 고객님께서는 다섯 대 차량 모두 보시고 이천사 번과 이천삼백십일 번이 괜찮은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현장에서 차량을 실제로 제가 점검해보고 좋은 차 있으면 또 추천해달라고 하셨고, 두 차종 중에 좋은 차량으로 추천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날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점검 내용 보내드린다고 말씀해드렸고, 입찰 참여하실 때는 시작가의 십 퍼센트 입찰 보증금 준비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나가서 제가 실제로 차량 점검을 해봤고요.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은 외관 상태부터 라이트 점등 상태, 크랙이 있는지 확인해 드릴 거고요. 외관에는 또 어떤 스크래치가 있는지 이런 것들 다 사진으로 어떤 부위에 얼마만큼 스크래치 있는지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트레드 상태까지 다 이렇게 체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트레드 몇 퍼센트가 남아있는지도 보내드릴 거고요. 실내 컨디션, 전자장치들 작동하는 것들 확인해 드릴 거예요. 이천사 번 스파크 차량 점검 내용입니다. 엔진 미션 모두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사용감 있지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도색 세 판, 외판은 문콕 세 곳, 나머지 자잘한 기스는 광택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는 이십 퍼센트 트레드, 뒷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트레드 남아있고요. 나머지는 엔진 미션 조용하고 비흡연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네, 하지만 이천사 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안 나오니까 요점 참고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도 이렇게 점검해 드렸는데 이천삼백십일 번은 엔진 부조랑 누유가 너무 심해서 제가 추천드릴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오늘 이천사 번만 추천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차를 점검하고 차량이 좋지 않으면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을 겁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기 때문에 좋지 않은 차들은 제가 다 걸러드릴 거고요. 좋은 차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차량 낙찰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야죠. 이천사 번 이 차량 정확한 스펙을 한번 보게 되면은 우측에 보시면은 해당 차량 쉐보레 스파크 차량 엘에스 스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삼 년식이고요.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무규환 무사고 차량이고 시작가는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네, 색상은 은색 차량이고요. 과연 낙찰가 얼마에 됐는지 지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이백구십만 원에 낙찰 받았습니다. 저는 삼백 초반 정도 예상했는데 제가 예상한 금액보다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예상가 말씀드릴 때 제 예상가는 상한선입니다. 시작가에서 한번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올라가는데 그 전에 경합이 없으면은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낙찰받는 게 바로 경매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결과 말씀드렸더니 고객님께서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말씀해 주셨고요. 낙찰받은 이후에는 경락사실 확인서랑 차후 진행 절차 안내 쭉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님께 스파크 차량 낙찰받은 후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낙찰 이후의 과정은 낙찰 후 삼 일 내에 차량 대금 준비해 주시면은 제가 차를 찾을 수가 있고요. 차를 찾은 이후에는 성능 점검을 한 번 더 받게 됩니다. 경매장에서 성능 점검 받고 제가 또 체크를 해드리지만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나라에서 지정한 공식 성능 점검장에서 다른 사고가 있는지 교환 유무가 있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믿고 안전하게 구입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상품화 과정, 아까 전에 도장이나 광택이나 덴트 이런 것들이 필요한 차량들이 대부분인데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다 보니까 전차주의 관리 상태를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또 경매 장점입니다. 이런 상품화 과정은 저희 협력점 통해서 저렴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는 곳에서 편하게 상품화 과정 진행하셔도 됩니다. 상품화 과정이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고객님께서 직접 찾으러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일이 바쁘셔서 직접 오시지 못하시는 경우에는 댁으로 탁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출고 전에 실차 점검과 똑같이 상품화 완료된 차량들 사진 찍어서 또 보내드리니까요. 안심하고 받을 수 있겠죠. 네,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해 봤는데요. 경매 어렵지 않습니다. 낙찰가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차량 상태를 알고 꼼꼼하게 체크를 받고 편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게 바로 경매의 장점입니다. 저 차파파를 통해서 구입하신 고객님께서는 재구매 또는 주변 친척, 지인들 소개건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년간 일을 할 수 있는 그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게 만족감을 느꼈기 때문에 주변 분들 이렇게 소개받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중고차 구입 예정이시라면은 딱 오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경매 진행 절차부터 수수료 안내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매일 저녁마다 리스트 보내드릴 테니까요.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차 찾아드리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